안녕하세요, 캠타요 정지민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마스터 15인승 마스터입니다. 이 모델 밴타입에 비해서 상당히 귀하거든요. 또 찾으시는 분들이 많고 쏠라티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델의 특징 먼저 알려드릴게요. 기본적으로 15인승 하얀색을 기반으로 뒀고요. 21년식 차량에 22년도에 제작이 됐습니다. 주행거리는 13,000밖에 안 되고요. 세미오토 기능이라 그래서 요거 클러치를 안 밟고도 기어 변속이 가능한 그런 장치 되어 있고, 승차 인원은 3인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외관 한번 살펴보시면 전면부에는 특별하게 뭐 손댄 부분은 안 보이고요. 르노마스터 신형 그릴 그대로 되어 있고 흰색, 그리고 외관에 뭐 문제 있을 만한 부분 전혀 없고요. 그리고 타이어도 90% 이상 남아 있고, 측면부로 돌아보시면 위쪽에 요거 자동 어닝입니다. 자동 어닝 되어 있고 어닝 등 이렇게 문 열면 나오는 스텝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돌아보시면 보통 마스터가 한 요 정도 사이즈라면 기본적으로 얘는 한 60cm 정도 더 긴 15인승 바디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내부가 기본 사이즈에 비해서 뭐 50cm라 그래도 엄청 차이가 또 크게 느껴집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후면부 쪽으로 돌아보면 후면부 쪽에는 기본 마스터 밴타입하고 같은 형식이에요. 이런 식으로 열 수 있게 되어 있고, 그리고 후면부에서 물 놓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수위 게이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뭐 전기 충전할 수 있고 외부에서 물 쓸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물 길러 와 가지고 220, 12V도 쓸 수 있게끔 연결 장치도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 선반 요렇게 펴져서 여기 앉아서 뭐 간단하게 밖에 보면서 차 마실 수 있게끔도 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사이즈가 나옵니다. 왜냐하면 마스터 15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모기장도 되어 있고 블라인드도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부 쪽으로 돌아보면 외관에 뭐 특별한 장치는 안 돼 있어요. 뭐 깔끔하게 그냥 뭐 썬팅하고 뭐 도색 이렇게 돼 있는 것 같고, 승차 공간 보여드리면 승차 공간엔 기본적으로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다 되는 모델이고요. 하단부 보시면 세미오토 기능 넣어놨고요. 그리고 차체가 뭐 13,000km 밖에 안 탔기 때문에 뭐 깨끗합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외관 전체적으로 살펴보셨을 때 기스난 부분이나 찍힌 부분 전혀 없어요. 깔끔한 상태로 오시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캠핑카 내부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이야, 내부로 들어오게 되면 기본적으로 여기 앉는 공간에 한 세네 분은 충분히 앉아서 식사 반대쪽까지 앉으시면 한 5분 정도까지도 가능한 사이즈의 테이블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 낮추시면 침대로 변환이 되거든요. 한 2분 정도 누워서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의 침실이 됩니다. 그리고 요 어닝 피는 장치고요. 전동으로 앞쪽으로는 넘어갈 수 없는 구조고, 앞쪽에서 히터 틀면 뒤쪽으로 나오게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싱크대 부분, 싱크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마스터에서 이런 사이즈 보기 힘들죠. 한 1200 정도 되는 사이즈의 싱크볼과 수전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원래 마스터 선반 그대로 살려놨습니다. 그 하단부에는 100리터 냉장고 들어가 있고, 그 옆쪽에 게이지, 적산계, 뭐 스위치들을 이쪽에다 배치시켰어요. 싱크대 아랫부분에. 그리고 밑에는 전자레인지 이런 식으로 쓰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자, 그 뒤쪽 화장실 공간 보여드릴게요. 화장실은 샤워기와 위쪽에 환풍구 등, 그리고 간단한 장으로 되어 있고요. 밖을 볼 수 있는 창문이 저 문고리식으로 해가지고 열어서 볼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히터 구멍도 뚫려 있네요. 자, 침실은 약간 높아요. 일반적으로 한 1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길 바로 올라갈 수 없기 때문에 요 밟고 올라가는 장치 만들어 놓으셨고, 요 위에는 두 분 정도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의 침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누워서 지금 이렇게 누워서 주무시면 되는데, 요거 등받침 빼고 누우면 제 키가 간당간당합니다. 한 180까지는 주무실 수 있다는 거고요. 창문마다 다 커튼 달아놔 가지고 안쪽 안 보이게끔 다 만들어 오셨고, 뒷문 요렇게 창문 다 돼 있어서 개방감도 충분하죠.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마스터. 자, 제가 아까 요거 금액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옵션 및 판매가도 말씀드려 볼게요. 옵션 같은 경우는 인산철 배터리가 600, 인버터 3kW, 주행 60, 한전 75, 태양광 370W 들어가 있고요. 벽걸이 에어컨, 전기 온수기, 베바스토 공기 히터, 냉장고 98리터, 전자레인지, 청수 120, 오수 120 들어가 있고요. 개수대, 욕실 맥스팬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외부에는 어닝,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그리고 고객님 들어오시면서 엔진오일 교체하시고 검사까지 완료해서 들어오셨다고 합니다. 금액, 판매가는 고객님 제시하신 금액이 4,700만 원입니다. 마스터 15인승을 제가 이 가격에 팔아본 적이 있나 싶을 정도의 금액이에요. 꽤 가성비가 높지 않나 싶은데 고객님들 판단해 보시고요. 만약에 이게 메리트가 있다고 느껴지신다면 저희 캠타요 매장으로 전화 예약하시고 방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캠타요 매장입니다. 모터홈, 카라반, 트레일러, 트럭 캠퍼까지 다양한 캠핑카가 모여있는 이곳. 캠핑카 제작 전문가가 직접 운영하기에 정확한 안내와 수리가 가능합니다. 캠타요에서는 고객님의 차량을 위탁 판매, 인증 캠핑카 서비스, 캠타요 전국망 구축을 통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캠핑카 사고 팔 땐 캠타요와 함께라면 쉬워집니다. 지금까지 캠타요였습니다. 구독은 힘이 됩니다.